안녕하세요, 놀쟝놀쟝입니다. 오늘은 알로카시아 똥손 탈출 대작전입니다. 앞에 저 처참한 뭔가가 보이시나요? 사실은 이렇게 예쁜 무프덱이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녀석은 과습으로 이렇게 나쁜 상태가 되었습니다. 지금은 물꽂이 방법으로 인공호흡을 하고 있는데요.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이 녀석을 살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 막자바리 자구 첫잎이었던 것이 하엽진 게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들고 흔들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은 그린벨벳 프라이덱인데요. 어, 이 녀석 자구 지금 깨워놓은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얘도 지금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아요. 화분을 좀 큰데 옮기면서 상태가 조금 좋아지지 않았고요. 이렇게 자구도 캐면서 그때부터 성장이 좀 멈췄어요. 이런 자구는 이십오 도 이상의 온도에서 습도까지 유지시켜줘야지 이렇게 깨어나거든요. 저희 집은 추워서 보통 한 달 정도 걸리는데 이렇게 좋은 자구였음에도 어, 거의 세 달이나 걸렸어요. 지금 알로카시아 상태가 좋지 않은 것도 아마 추위와 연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린벨벳 프라이덱도 그렇고 무늬프라이덱도 그렇고 제가 뿌리가 충분히 성장했다고 생각해서 조금 넓은 화분에 옮겨주었었는데요. 평균 온도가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 되는 알로카시아에게는 다소 추운 환경이 분갈이와 맞물리면서 과습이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. 제가 그래서 물을 말리듯이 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보았는데요. 어, 제가 워낙 알로 똥손이라 이게 좀 조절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 마크로리자바리에가타 경우는 뿌리가 화분에 제법 꽉 차 있음에도 이 작은 화분에서 함부로 분갈이를 하지 않고 이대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. 덕분인지 이렇게 쑥쑥 새잎도 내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일단 그린벨벳 프라이덱은 날이 따뜻해지길 기다리면서 최대한 물을 말리면서 키우려고 노력 중이고요. 이렇게 마지막 잎까지 시들어버린 무늬프라이덱은 물러버린 뿌리와 흙을 모두 제거하고 벌브만 남긴 채 이렇게 물꽂이로 생명 연장을 해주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지금 뿌리가 조금 나와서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.
벌브에 초록 부분이 보여서 희망을 걸고 전문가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물꽂이를 했는데요. 물꽂이를 할 때는 벌브가 바닥에 닿지 않고 물은 벌브의 반 정도만 잠기도록 진행해 주시면 좋다고 합니다. 가급적 이 상태로 들어보거나 만지지 말고 안 보이는 곳에 두고선 물만 채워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저는 물꽂이를 한 지 십이 일 만에 이렇게 뿌리가 조금씩 나왔는데요. 앞으로 이 녀석이 새싹을 다시 내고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녀석들 말고도 제가 겨울 무렵에 새로운 알로카시아들을 도전했었는데요. 어, 전부 다 실패하고 다 떠나보냈어요. 이렇게 마지막까지 부여잡고 알로 똥손 탈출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!